안녕하세요, 슈프리입니다. 현대 도시에서 CCTV는 비둘기만큼이나 흔하죠. 우리는 하루에 수백 대의 CCTV에 찍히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만큼 CCTV는 우리 일상에 깊숙이 들어와 있죠. 이번 영상에는 바로 그 CCTV를 감시하는 게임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CCTV를 지켜보며 집을 감시하고 이웃을 감시하고 세상을 감시하는 게임들입니다. CCTV 화면을 통해 얻은 많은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지는 여러분의 손에 달렸습니다. 세상에는 알면 알수록 위험해지는 정보도 있으니 부디 안전한 감시 생활을 이어나가길 바랍니다. 첫 번째 게임은 Do Not Feed the Monkeys. 플레이어는 친구의 권유로 영장류 관찰 동호회에 가입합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은 벌써 이 영장류가 고등 영장류인 인간임을 깨달으셨을 겁니다. 비밀 누설 금지 등 아주 수상한 동호회 원칙에 동의해야만 정식으로 회원이 될 수 있죠. 게임을 하려면 동의는 해야겠지만 현실에서는 뭐든 꼼꼼히 읽고 웬만하면 사인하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동호회에 가입하면 컴퓨터 바탕화면에 몽키비전이라는 CCTV 관찰 프로그램이 설치됩니다. 플레이어는 케이지라 불리는 각각의 화면을 감시하면서 보이고 들리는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통해 케이지 속 인간의 신상을 알아낼 수도 있죠. 회칙에는 원숭이들에게 절대 먹이를 주지 말라, 즉 화면 속 인간들과 교류를 금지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 일마다 있는 동호회 성과평가의 조건을 채우려면 이거 무조건 돈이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조금만 잘 생각해보면 CCTV 화면 속 정보가 돈이 된다는 걸 깨닫게 되죠. 협회에 들키지만 않으면 원숭이에게 먹이를 줘도 되고 그들의 먹이를 빼앗아도 됩니다. 하나의 케이지마다 플레이어가 취할 수 있는 행동이 여러가지고 그에 따라 결과도 바뀌는 점이 질리지 않는 재미 요소입니다. 각 케이지를 관찰하면서 정의를 실현할 수도 있고 공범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화면을 녹화해 방송국에 팔 수도 있죠. 총 열여섯 개의 케이지를 모으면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엔딩은 플레이어의 엔딩과 케이지별 엔딩을 모두 보여줍니다. 애매한 태도를 취하면 아무 일 없이 케이지가 닫혀버릴 수 있으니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는 원숭이에게 먹이를 많이 던져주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감시할, 아니 추천할 게임은 비홀더입니다. 관전자 혹은 구경꾼이라는 이름답게 CCTV를 통해 자신의 아파트에 사는 세입자들을 감시하는 게임입니다. 디스토피아적 전체주의 국가에서 집주인으로 위장한 플레이어는 당국의 지시에 따라 세입자들의 방에 CCTV를 설치하고 당국의 법령을 위반하는지 감시합니다. 세입자가 없을 때 문을 따고 들어가 불순한 소지품을 찾아내거나 문틈으로 엿볼 수도 있습니다. CCTV가 있으면 언제든지 불순한 언행의 증거를 잡을 수 있기에 게임의 진행에 있어 CCTV는 필수입니다. CCTV 시야 내에서 세입자가 당국에 반하는 언행을 하면 빨간색 말풍선이 뜹니다. 이 말풍선을 클릭하면 증거로 채택할 수 있죠. 이 증거를 모아 당국에 신고하거나 세입자를 협박해 돈을 뜯어낼 수도 있습니다. 말하다 보니 오늘 아무래도 도덕성이 부족한 게임 특집인 것 같네요. 다행히 세입자들의 인권과 자유를 보장해주거나 반란과 조지 당통의 지시를 따라 혁명을 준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국은 주인공 칼을 감시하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칼에게는 부인과 두 명의 자식이 있다는 것도 말이죠.
플레이어가 수집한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주인공 가족의 운명과 세입자들의 운명이 달라진다는 점에서 두낫피드더몽키즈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극단적인 독재 국가의 배경이기에 분위기는 정반대로 어둡고 심각하죠. 이웃을 감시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세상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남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공포게임의 I'm on Observation Duty입니다. 허접한 한글화로 게임명이 나는 관찰 의무에 있다라고 표시되는데 나는 감시 임무 중이다가 적절한 번역이긴 합니다. 플레이어는 어느 집의 보안 CCTV를 감시하는 경비원입니다. 앞서 소개한 두 게임과 달리 주인공이 유일하게 합법적이고 양심적으로 CCTV 화면을 볼 수 있는 직업을 가졌죠. 그러나 게임을 시작하면 알게 됩니다. 여긴 취업 사기에 가까운 헬직장이라는 걸. 업무를 시작하자마자 anomaly라는 이상현상이 아주 많이 발견되었으니 보고하라는 지시가 내려옵니다. 그냥 불 꺼진 집을 감시하는 것도 무서운데 귀신 들린 집이라니요. 게다가 으스스한 이상현상을 놓치지 말고 다 보고해야 합니다. 파라노말 액티비티를 코박고 집중해서 보라는 거죠. 근데 더 무서운 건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차라리 아무도 없는 게 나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위험한 것들이 집 안에 들어오거든요. 제일 무서운 건 돈 준다고 이런 걸 시키는 회사놈들입니다. 다섯 개의 CCTV 화면을 바꿔가며 각 방을 살펴야 합니다. 움직일 때 맞춰서 화면을 보지 않으면 기억력에 의존해 바뀐 지점을 찾아야 해서 공포 버전의 틀린 그림 찾기 게임이기도 하죠. 못 찾은 이상현상이 쌓여서 네 개가 되면 임무 실패로 게임 오버됩니다. 실적이 안 좋아서 잘리는 게 아닐까 싶네요. 집안에 들어온 무언가를 너무 빤히 쳐다보고 있어도 게임 오버입니다. 이건 심장마비? 뭐 그런 거겠죠? 무서운 게임이지만 야간 교대의 말로가 해고나 산업재해인 게 더 무서우니 안전하게 퇴근하도록 노력해봅시다. 오늘의 슈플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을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슈바!